여러분, 오늘은 TV쇼 진품명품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우리 집에서 진짜 돈이 되는 숨은 보물들을 찾아볼 거예요. 우리 집 곳곳에 숨어있는 보물들이 보이나요? 눈을 크게 뜨고 한번 찾아보세요. 첫 번째 힌트는 바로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, 정말 좋겠네입니다. 진짜 돈이 되는 보물을 찾으셨나요? 두 번째 힌트, 엄마의 부엌입니다. 몇 가지가 보이나요? 울 엄마의 그리운 추억이 새록새록 돋아나지 않나요? 세 번째 힌트, 추억의 세발 자전거입니다. 보이시나요? 어릴 적 코울적이며 싱싱 달리던 그날의 마당이 많이 그립습니다. 자, 어떠셨나요? 우리 집에 숨어있는 진짜 돈이 되는 보물들이 눈을 크게 뜨고 보니 진짜 진짜 많이 보이지 않나요? 어때? 우리 집 보물찾기 생각보다 엄청 재밌지? 그럼 모두 즐거운 보물찾기 되길 바래. 혹시 보물을 찾았다면 댓글로 자랑해줘. 그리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보물찾기 힌트를 가지고 돌아올게. 그럼 안녕.